차라리 오늘 아크를 할 걸 그랬나? 됐어. 야, 아, 아직 안 돌아왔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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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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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칼리?
어, 들려?
미스터 칼리. 어, 들려, 들려.
아,
헤이, 미스터 칼리.
이 새끼들 왜 나한테 지랄이야, 병신들은? 너 어디 있냐?
이가 칼리라서.
여기 총 쏘고 난리 났다. 한 놈 죽어 있네? 아, 여기 뭐 인도 사람도 있나봐.
아니야, 죽진 않았을걸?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야, 야, 얘들아.
Hey guys!
미친.
Hey guys!
지나가는 장애인입니다. 너그럽게 봐주세요.
Hey guys! Hey my friends!
야, 두 번 들려.
당연하지. Hello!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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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좀 가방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그치?
그치. 지금 F 누르면 내려지냐? 눌러봐.
어?
지금 F 누르면, 어? 내려지냐고?
안 눌러지지 않냐? 아이!
헤이! 아무도 우리랑 대화하고 싶지 않나봐.
예. 예, 언제 내려? 언제 내려? 언제 내려?
야, 언제 내리냐면은 기다려봐, 기다려봐.
언제 내려?
지금!
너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맵 봐봐, 맵.
얘 저 어디 갔니?
나 어느 쪽에 있는지 보이잖아.
아, 야, 니 내리는 거 못 봤어.
봐도 상관없어. 방향이 나오잖아, 나 어디 있는지. 격투해야겠다, 내리자마자.
나 여기서 파밍하고 간다. 야, 서로 살아서 보자.
야, 나 좆됐어.
야, 여보세요? 어, 뭐야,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나 좆됐다고.
왜? 왜, 뭔 일인데?
이게 18 듀오야.
상대 듀오라고?
어! 아!
아, 죽었냐?
어.
주먹에 죽었어?
어.
<laughs>
쏘리, 쏘리. 아, 쏘리. 아!
하.
아, 씨발, 앞에 듀오야. 야, 니 머리카락 보라색으로도 보인다.
아, 나 보고 있냐? 아무것도 없네.
아, 왜 이렇게 내 화면에서 뚝뚝 끊기지? 야, 응원 메타 간다. 화이팅!
응원.
화이팅! 칼리 442!
아, 근데 씨발 있는 게 없어. 옷밖에 없냐 여기? 뭐 쇼핑몰이야? 옷밖에 없네.
야, 간지 메타 가자.
어, 아, 스코프 주었어. 아, 뭐야. 총은 안 나면 스코프는 주네.
야, 스코프로 때려, 그러면.
아?
스코프로 때려, 18.
어, 뭐야. 물렉이야.
야, 문 열려있다는 건 안에 누구 있는 거 아니냐?
방금 안 열려 있었는데? 어, 석궁이다. 어, 야, 위에 있다, 위에 있다. 100%다, 이거는. 다 먹어, 다.
위에 너 대기샷 하려고. 어, 야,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오, 씨발.
석궁 쓰레기인데, 18? 아니, 석궁 쓰레기인데, 이거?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일단 나가야 돼.
조금 그렇다, 석궁.
그러니까, 아, 연속을 못 쏘니까 답답해.
아, 석궁이 석궁을 못 쓰며 장가를.
미친. <laughs>
<laughs>
어, 저쪽 집으로 가야 되나?
항상 상대방이 듀오라는 걸 잊지 말고.
아, 맞아. 아, 우리가 듀오 오면 상대도 듀오지?
어.
아, 야, 무슨 건물 보여서 왔는데 <laughs> 첨성대가 있네? 지려버려?
야, 야, 로빈훗.
야, 이거 아무리 봐도 첨성대 아니냐?
야, 야, 나 메타 이름 생각해냈어.
뭐, 뭐,
로빈훗 메타 어때?
뭐 들어가는 게 없어.
네가 내 말에 반응을 안 해주잖아. <laughs>
그러니까 메타, 무슨 메타? 나 물어봤는데?
로빈훗 메타!
어?
로빈훗!
로빈은 메타? 그럼 뭔 메타야?
어.
어, 뭐야?
너 석궁 들고 있잖아. 어, 스카다!
어.
어, 쓱쓱이다!
야, 총, 이거 어떻게 버려?
아이.
아이하고?
그 총 집어서 왼쪽으로 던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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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아, 총이 안 주어져. 아, 총알이 안 주어져.
점프해서 점프. 해서 먹어. 야, 이거 좋은데, 여기?
공간이 충분치가 않대.
가방이 없잖아. 굳이 버리고 저걸 먹으면 되지.
우지 없는데, 나?
아이, 눌러봐. 너 있어.
어.
등에 메고 있잖아.
아, 우지, 아. 와, 등에 메고 있는 것도 있네, 씨발.
어? 프라이팬이다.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어? 이거는 먹어야지. 이거는 먹어야지. 기다려봐. 한번.
화이팅! 우승을 못하면.
야, 이거 버리고.
이게 뭐냐? 저격총이냐?
불러. 어? 경찰 조끼 있어. 와, 야, 풀템이다. 야, 이 정도면 그거 아니야? 하와이 피스톨 아니냐? <laughs> 하와이 피스톨 여자판 아니야?
야, 이거 저격총가. 아,
나 스코프 있는데 합쳐볼까? 어떻게 합쳐? 스코프 있었는데?
왼쪽에 있는 템하고 오른쪽에 묶이면 되지 않나?
묶였나? 나 껴졌다, 껴졌다. 어떻게 해?
응?
안 되는데? 야, 이거 5발밖에 안 되니, 이거 혹시?
그거 샷건 아니냐?
아, 가방이 없어, 근데. 어? 샷건이네. <laughs>
샷건에 스코프라니.
와, 미치.
역시 자네는 상상을 초월하는구만. 야, 가방이잖아 방금.
가방, 가방, 가방. 오케이,
역시 자네의 창의력은 상상을 초월하는구만.
<laughs> 야, 샷건도 멀리서, 후들겨 맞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역시 자네의 논리는 한치의 오차도 없구만.
응? 야, 저, 보정기 떴다, 보정기.
오케이.
싫다. 이거 샷건이지. 샷건이네. 근데 뭐 여기 있는 게 없냐?
야, 맵에 어디 있는지 안 나오냐 왜? E 0?
오케이.
The fuck?
가자, 가자. 왜?
E하고 L. E하고 L에 있다고? 아, 안전구역에 있네. 왜 내 맵에는 안 나오는 거야?
아, 근데 문제는 차도 없다는 거지. 뭘 정글의 법.
괜찮아.
오, 야, 이거 신전 존나 멋져 보이지 않냐? 뭔가 많을 것 같이 생겼어.
야, 들어가자마자 쏴 뭐지? 누구한테 쏴 죽는 거 아니냐 이거?
헬멧. 오, 라플까지. 좋았어. 좋았어. 선글라스까지. 크.
역시 자네는 운 한번 죽여주는구만. 라플이 아니라 SMG잖아.
<laughs> 이 정도, 2레벨 끼고 있고. 권총, 붕대. 초크는 뭐야?
그 뭐냐, 그 저격총에 뭐지 달아지던데?
진짜? 우지 필요 없고. 연막탄.
역시 자네는
2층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2층
뭐야? 놀래라.
파이팅!
2층? 아, 2층이야, 이거? 2층에 뭐가 있긴 있네? 존나 신기하네.
여기 떨어져 되겠지?
안에 그거 총알 몇 발 있어?
30, 60발.
오케이, 충분해.
60발에 12발. 샷건 12발.
충분해, 충분해. 우승하기엔 충분해.
아, 근데 이거 말고 막 M4 같은 거 좀 떠줬으면 좋겠는데. AK는 있잖아. 그 소리가 너무 커서 쓰면 안 될 것 같아.
응.
소리가 진짜 너무 커. 그거는. 오, 야, 저거 혹시 저 트럭 운전할 수 있는 거니? 저거?
못하지 않냐?
배나.
가방.
수류탄. 어디서 자꾸 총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너 쏘는 거 아니야? 어? M4 아니냐 이거?
기다려봐. 오케이. 오, 좋아.
역시 자네는 레드 존이 따라다니는구만.
오, 뭔가 많은데, 여기?
지금 템으로도 충분하잖아.
아, 근데 저 키트가 하나도 없어.
스코프 바꿔야 되지 않냐?
키트가 하나도 없어.
스코프 위로 스코프 뭐지?
수류탄 싸.
M4에 달아야 되지 않냐?
어떻게 옮겨?
I에서 스코프 떼서 다 달어.
스코프 어떻게 되는데?
스코프 끼는 키 있잖아.
기다려봐. 스코프. 달랐어.
오케이. 줌해봐.
어떻게?
되냐?
안 되는데? 뭐 확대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스크롤 해도 안 되냐?
아, 뭐? 스크롤 안 돼.
아, 어떻게 확대하는 거야? 야, 너 레드 존이야.
아, 씨발. 도망가. 도망가. Wow.
이러다 저격 맞고 죽으면 개꿀.
Wow, wow. 딱 라인이 있었구만. 와우, 언제 풀릴까? 야, 스코프 어떻게 하는지 좀 보자. 스코프.
야, 엎드리고 하는 게 낫지 않냐? 너무 개방지형인데?
몰라. 엎드리고. 아, 누가 레드 존에 있었겠어?
그래?
안 그래?
그래, 그래.
일단 아직 못한 거, 아, 근데 이거 운전 됐으면 좋겠다, 이거. 되나?
되지 않을까?
안 되네.
스코프 어떻게 사용하는 거야?
몰라.
야, 한번 확인해볼까?
응.
세 개도 안 나올 것 같다.
차가 없으니까.
5번.
아, 차가 없어.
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안 나와.
어, 쏜다. 어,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이쪽인데?
오른쪽에서 나는 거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있다, 저 있다.
점프. 네.
없는데?
줌키는 어디에도 없는데. 아, V 눌러봐.
V. 어, 된다, 된다, 된다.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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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되냐, 되냐, 되냐? 역시 나의 통찰력 아니겠냐.
어, 된다, 된다. <laughs> 잠마, 잠마, 야, 나 레드 존이 문제가 아니고, 씨발, 이거 저 전개 뒤져주기인데? 저 전기 막 하는데? 저쪽으로 가자.
오케이. M 누르고 마우스 뭐지 지도에 우클릭하면은 마커 생긴다, 야.
어, red zone, red zone.
마커 찍고 이동해라. 마커 찍고.
그게 내 걸로는 안 보이는데?
그 위에 있잖아. 그 뭐지? 시계 알려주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있네. 그거 똑같네. 7death to go, to die.
방향 지시 어쩌고 좋네 이거.
어,
어디다 찍었냐 좀 근데. 마트는 안 보이거든.
어, 저기 중간에, 저 힐 라인 쪽 힐.
아, 죽은 것도 서러운데 내 죽은 곳에서 레드 존 썼어. 빡치네.
<laughs> 아, 근데 산으로 가는 유일한 게 내가 차가 없어가지고. 아, 도답이네. 아, 근데 저쪽 와야 되는데?
너 안전지역이냐?
내려, 어. 야, 잠만. 내려가서 차를 먼저 찾을까, 그냥?
그래, 그래. 그러는 게 좋겠다. 화이팅! 나는 자네를 믿는구만.
어, 낙법 십진이네?
왜 다른 게임에선 낙법이 없간?
없지. <laughs> 발목 부러지거나 막 그러잖아. 저 지금 딱 봐도 없어 보이는데?
낙법, 낙법. 역시 자네는 낙법을 한번 죽여주게 하는구만. 어떡하냐 이제.
어디로 가야 하오?
야, 응원 메타 좋구요.
어!
화이팅, 화이팅.
야, 우리 갈 때 같이 태어나야 될 것 같아.
오우 예. 왜?
이거 노답인데? 혼자 있으면 진짜 뭐 할 수가 없어. 차도 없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이거 뭐야? 왜 마이크 이거 뭐지?
뭐가?
설정이 지 마음대로 바뀌어?
키 설정 안 된다니까?
아니, 내 마이크 있잖아, 마이크. 마이크 수준이 자기 마음대로 바뀌네?
아.
야, 야, 야! 아, 아.
어, 헬멧 3레벨. 야, 헬멧 개쩐다.
야, 그래? 헬멧 개쩔어?
헬멧 무슨 그건데?
좋겠다.
야, 3레벨짜리 헬멧. 오, 야, 좆됐어.
야! 그래?
좆됐어.
힘내, 화이팅!
좆됐어, 좆됐어.
힘내, 화이팅!
야, 씨. 살고 싶어. 야, 저거 파란띠 어디가, 파란띠 어디가. 야, 파란띠, 아! 아!
아, 미치겠다.
아! 야, 파란띠 왜 이리 빨라?
마이크 설정이 지 마음대로 바뀌네, 이거. 아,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니? 아, 됐다, 됐다, 됐다. 마이크 설정이 자기 마음대로 바뀌어서 좀 곤란하다, 이거는. 아, 마이크 좀 멀리 놔야겠다. 야, 너 말도 없이 뛰는 거 보니까 긴장했구나, 지금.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야, 얼마나 머냐? 야, 그런 거 할 시간에 뛰어. 야, 뛰면 벌써 도착하겠다, 야. 아이고, 2분. 아, 잠깐만. 아, 난 미치겠구만.
예, 싸!
화이팅!
야, 이거 체력 회복 왜 안 되냐? 붕대.
이거?
붕대.
되지 않을까? 니가 못하는 게 아닐까?
해봐, 하고 있어.
어느 정도 차오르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차고 있어, 차고 있어. 나 일단 계속 뛰어야 돼.
아, 시간이 없어서? 아, 나는 지금 한번 그 디스코드 앱 이거 왜 그러지 진짜? 이거 디스코드 앱 한번. 아,
아이, 차 나와도 이런 개 구데기 같은 차만 나와요. 하여간. 뭐 차 많은데. 있지 않을까? 하나?
우리 운을 믿어보자고.
야, 그래도 35등이야.
그래,
No death 35등.
맞아.
크.
그래, 맞아.
노 0kill 0death.
0kill이긴 하지만 그냥 1death야.
5초 남았대.
우린 듀오니까.
나 존나 열심히 뛰고 있는데 이거 안전지대냐? 아, 저기까지 뛰어야 되네, 씨발.
더 뛰어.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거 없냐?
어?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거 없어?
없어. 야, 옆에 차 보이면 말 좀.
또 됐다. 빨리 뛰어라.
존나 열심히 뛰고 있다. 어, 뭐야, 뭐 날라다녀.
맨손으로 뛰어봐.
어?
맨손으로 뛰어봐. 맨손으로.
야, 야, 미쳤다.
아, 뭐, 씨발, 마라톤도 아니고 뛰기만 하고 있어. <laughs> 살려줘. 차 없나?
다 차로 가지 않았을까?
차. 아, 이런 거 차가 좀, 뭐야, 야, 바로 뒤에 있다.
야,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야!
끝났다, 리 끝났다.
야! 씨, 야, 야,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기는. 정말 희망적으로 생각하는 아이로군.
얼마 안 남았어.
야, 야, 템은 좋은데 말이야.
아, 템은 뭐, 씨, 뭐, 그 뭐지, 게임, 리니지 같은 거급으로 하면 거의 성주지. <laughs> 어? 롤로 치면 스킨 한두 개 빼고 다 있는 거고.
아,
오버워치로 하면 황금 무기 한 개 빼고 다 있다, 진짜. 어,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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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설마? 이거를?
눈앞에
이거를?
닿을 수 없는, 아. 잘했어, 잘했어.